네, 이번 시간에는 Cimatron Drafting 기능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imatron 사용 버전은 Cimatron 십오의 베타 투 버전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이렇게 초기 화면에서 아, 도면으로 들어가겠다라고 하시면은 이 바깥쪽에 나와 있는 이 도면 아이콘을 선택을 해주셔도 되고요. 파일에 보시면은 새 파일 쪽에 이 드로잉이라고 돼 있죠. 이거 버튼을 선택을 해주셔도 돼요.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아, Cimatron 도면 아, drafting 환경이 이렇게 보이고요. 주로 우리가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인 이 view 만들기라는 걸 보도록 할게요. 어떤 파트나 어셈블리를 선택을 해서 내가 원하는 어, 상태의 view를 만들겠다라고 하시면은 가장 먼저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view 만들기라는 기능이고요. 자, 선택을 해보면은 이렇게 창이 하나가 뜨실 거예요. 자, 여기서 파트를 불러와야겠죠. 파일 열기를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제가 파트 하나를 선택을 해볼게요. 자, 여기 녹아웃이라고 되어 있는 파트를 선택을 하고, 자, view를 생성할 건데 현재 지금 커서 모양이 좀 바뀌어 있죠. 이 상태에서 화면에 클릭을 하게 되면은 view가 하나가 생성이 돼요. 이 view 같은 경우에는 이 view 옵션에 보시면은 아, 어떤 것으로 선택이 되어 있냐에 따라서 나오는 view의 방향이 달라지겠죠. 자, 지금 기준은 어, 평면도, 자, 위쪽 기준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만약에 바꾸겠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있는 버튼들 눌러서 이렇게 바꿔주셔도 돼요. 자, 저는 위쪽 기준으로 평면도를 세팅을 해놓고 빈 화면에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view를 완전히 생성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적용 버튼을 누르거나 아, 마우스 가운데 휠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view가 이렇게 완전하게 생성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view를 기준으로 해서 이 view의 우측면도나 정면도나 이렇게 뽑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자, view 만들기가 계속 켜져 있는 상태에서 view를 클릭을 하시고 제가 우측을 클릭을 다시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우측면도, 자, 클릭해서 view 생성하고요. 마찬가지로 이 view 기준에서 정면도 뽑겠다 클릭하시고, 자, 이렇게 바뀌었을 때 아래쪽에 클릭 하시면은, 자, 찍어준 위치에 view가 이렇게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휠 버튼 눌러서 view를 생성을 하고요. 자, 이번에는 자, 등각 view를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이쪽 위치에다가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클릭하시고 눌러주세요. 자, 이러면 아까와 동일하게 우측면도가 나오게 돼 있는데, 이 상태에서 view 옵션을 통해서 view의 방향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현재 완전히 view가 생성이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자, view 옵션을 통해서 이렇게 원하는 view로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등각view 버튼은 여기 있고요. 등각view의 시점은 여기서 이렇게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뀌시는 게 보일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interactive view 방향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자, 도면 이 환경에서 우리가 파트에서 이제 어떤 형상을 회전을 시키듯이 동일하게 회전을 시키실 수가 있어요. 자, 컨트롤 키 누르고 마우스 일 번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시면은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적용하면은 현재 이 시점에서 view가 생성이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요 기능이 활성화 됐을 때 요 상단에 보시면은 요런 옵션들이 있어요. 이 버튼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 뭐 제가 평면도, 뭐 정면도를 얻겠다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좌표계 기준에서 이렇게 view가 생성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여기 밑에 아래쪽에 보시면 플레인 회전이라고 있는데, 자, 이거는 파트에서도 동일하게 있는 버튼이죠. 자, 눌러준 상태에서 제가 어떤 평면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그 평면이 바로 놓인 상태로 view가 바뀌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돌리다가 아, 이 아래쪽 면을 바로 놓고 내가 view를 생성하겠다 라고 하시면은 어, 뭐 물론 뭐 배면도나 이렇게 눌러도 되지만은 경우에 따라서는 플레인 회전을 눌러서 이 면을 찍어서 이렇게 바로 잡히게끔 해주는 게 더 나을 때가 있어요. 예. 자, 위쪽에 있는 거는 좌표계 기준에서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평면을 바로 놓는데 한계가 있는데, 요 플레인 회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 원하는 평면을 선택을 해서 바로 놓이는, 놓여 있는 상태로 바꿔주기 때문에 어, 사용하기가 좀 더 편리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view를 생성을 해볼게요. 적용. 음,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뭐 제가 이걸 클릭을 기준으로 클릭하고 이렇게 뽑게 되면은 이 view 기준에서 우측면도, 또 이 view 기준에서 정면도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자, 이게 이제 view 만들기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어, 옵션들이고요. 자, 나머지 기능들, 옵션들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자, 어떤 사항이 됐을 때 활성화되는 버튼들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이거는 어셈블리 단계에서 어, 좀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 파트 필터 같은 경우에는 음, 보시면은 지금 set으로 나와 있는데, 제가 이 view를 생성할 때 Cimatron 파트 파일을 지금 선택해서 이렇게 view를 만들어, 만드는 거고요. 만약에 제가 어셈블리를 선택을 했으면은 아마 요 나오는 필터의 상태가 좀 다를 거예요. 지금은 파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set이 나오고요. 만약에 이 파트 내에서 어떤 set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set이라는 거는 오토캐드에서 레이어, 어, 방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파트 내에서 set을 만들어서 내가 필요한 형상들을 구분해서 이렇게 넣어놨다 라고 하시면은 요 view 만들기 하실 때 껐다 켰다 하시면서 내가 원하는 view만, 어, 원하는 오브젝트만 표시가 되게끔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모델로 동일 표시를 눌러주게 되면은 이 위쪽에 set이 다 비활성화 되면서, 어, 이게 바뀌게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제가 이 파트의 오브젝트를 형상을 세 개를 만들어 놓고 하나만 표시를 해놓고 나머지 두 개의 오브젝트는 숨겨놨어요. 그 상태에서 저장을 하게 되면은 만약에 제가 모델 동일 표시로 했을 때 마지막 저장했을 때 view, view 상태, 파트 하나만, 오브젝트 하나만 보이는 그 상태로 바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모델에서 마지막 저장된 그 view 상태에 그대로 도면에 표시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사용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밑에 버튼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view에 이 파트의 사이즈나 이런 게 바뀌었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파트를 수정해서 크기나 모양을 바꾼다고 했을 때 이게 체크가 돼 있으면은 업데이트를 하지 않기 때문에 바뀌어 있더라도 도면에 업데이트 표시가 안 뜰 거고요. 만약에 체크가 안 돼 있으면은 이렇게 view를 만들어 놨는데 view의 사이즈가 바뀌거나 형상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업데이트 표시가 떠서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은 형상이 업데이트가 되게끔 그렇게 해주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는 좌표계 표시 숨김, 어, 그런 옵션이고요. 지금 이 파트에 좌표계가 여기 쭉 나열이 되는데 현재는 지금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요 메인 좌표계 하나만 표시가 되고, 요게 꺼져 있기 때문에 지금 표시가 안 되는데 체크를 해서 적용을 하게 되면은 이쪽 view에 좌표계가 추가적으로 생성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요거는 피엠아이 쪽이고요. 파트에서 피엠아이 치수나 문자나 어떤 기호, 텍스트 이런 걸 넣었다고 했을 때 그거를 여기서 항목을 체크를 뭐 체크박스를 껐다 켰다 하면서 내가 필요한 부분에 피엠, 아, 피엠아이만 표시되게끔 이렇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자, 나머지 것들은 어떤 특정 상황이 됐을 때 활성화되는 기능인데 제가 뒤쪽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밑에 쭉 보시면은 뭐 척도, 회전 이렇게 있고요. 뭐 대충 예상이 되듯이 이 바꿔주시면은 이 값에 의해서 사이즈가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눌렀을 때 요 리스트에 없는 그런 값 같은 경우에는 직접 입력을 하셔도 돼요. 만약에 일 대 일 점 이오다 이렇게 입력해서 엔터 치시면은 그 척도 값으로 view가 바뀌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회전해 보시면은 이렇게 또 회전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도 버튼이 있는데, 아, 보시면은 이 텍스트라고 되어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view name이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view가 생성될 때마다 이 아래쪽에 어떤 텍스트가 생성이 되는데, 이 피처 창에 보시면은 이 view의 이름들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view를 지우겠다라고 했을 때 오른쪽 눌러서 삭제하시면은 삭제를 하실 수가 있고, 이름 바꾸거나 편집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편집을 할 때는 뭐 더블 클릭 하셔도 되고요. 오른쪽 눌러서 이렇게 편집 하셔도 되겠죠. 자, 어쨌든 이렇게 view의 이름을 이 view 하단에 표시를 해주게끔 지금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문자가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뽑았는데 이 텍스트 쪽에서 지정을 않겠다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텍스트가 표시가 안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만약에 위쪽에 하겠다, 아래쪽에 하겠다 라고 하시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view의 이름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symbol text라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이 파트의 이 view의 이름이 자동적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게끔 이렇게 돼 있는 상태고요. 자, 요 부분을 좀 더 설명을 드리면은 요 설정은 이 도구 초기 설정에 보시면은 요 도면 쪽에서 view의 simple view 쪽에 보시면은 세팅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표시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view 이름은 지금 이렇게 지금 입력이 돼 있기 때문에 요 view 이름에 뒤에 넘버링이 돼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 어, 기본적으로 평면도 기준으로 나오게끔 돼 있고 스케일은 일 대 일, 회전 각도는 영으로 돼 있고 view 아래쪽에 어, view의 name이 이게 들어가게끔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아예 이 텍스트 표시되는 거를 사용을 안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여기서 지정 않음으로 바꿔주시면은 아예 표시가 안 될 거예요. 예. 그리고 이 기호 텍스트, 어, symbol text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만약에 지정 않겠다라고 하고 이거를 저장할 때 현재 파트 열려있는 요 파일에만 적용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이 파일로 돼 있는 상태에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어, 앞으로도 계속 모든 파일에 적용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전체 어플리케이션에서 선택을 하시고 적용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요 파일에만 적용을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텍스트가 표시가 안 되죠. 음. 그래서 만약에 필요 없다 라고 하시면은 아까 보신 것처럼 그 환경 설정 가서 어, 그 부분 좀 수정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 나머지 부분은 제가 좀 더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view는 지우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이어서 multi-view 생성 기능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multi-view 생성 기능은 view 만들기하고 동일하게 어떤 view를 만들고자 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파일 열기를 통해서 view를 생성하고자 하는 파트를 이렇게 선택을 제가 하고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view가 세 개가 나오는데 이 view는 여기 있는 뭐 위쪽, 뭐 좌측, 우측, 뭐 이렇게 정면, 뭐 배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 있는 버튼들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view가 추가적으로 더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이거를 template으로 해서, 어, 세팅 값을 저장을 해서, 어, 계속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세팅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이 기준 view를 만약에 회전을 해서 바꾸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회전을 해서 이 기준되는 view를 이렇게 상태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 확인 옆에 펴기를 눌러 보시면은 이 multi-view를 생성을 할 때 이렇게 뭐 wireframe을 표시를 하겠다, 아니면은 중간 라인을 생성하겠다, 뭐 숨은 선도 표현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옵션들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기본적으로 X, Y, Z에 대한 치수를 표시를 하겠다, 뭐 피엠아이도 표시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view의 이름이나 이런 것도 체크를 하게 되면 나오게 돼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시면은 요게 적용이 돼서 이제 view가 생성이 되는 거고요. 이 값을 내가 계속해서 사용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세팅 저장이라는 걸 눌러서 여기서 지금 보면은 요 위치 multi view에 여기 template 방에 이렇게 저장이 되게끔 돼 있어요. 지금 디폴트라고 돼 있는 데다가 덮어 씌우기를 하게 되면은 얘가 이제 기본 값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고요. 어, 기본 값은 그냥 유지를 하되 내가 경우에 따라서 좀 바꿔서 쓸 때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새로운 이름으로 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폴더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이 표시가 되는 거고요. 자, 사용할 때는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그 폴더 안에 있는 이렇게 template들이 표시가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누를 때마다 이렇게 바뀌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제가 여기서 뭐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보고 확인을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view가 생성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죠. 자, 보시면은 이 view에 음영이 들어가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 피처 창에 보시면은 이 위쪽에 안씨라고 돼 있고, 여기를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도면 표준이라는 창이 뜨고 여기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요거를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어, 치수라든지 치수의 형태라든지 view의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뀌게 돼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자, 이거를 요걸로 놓고 알씨로 놓고 view 만들기에서 자, view를 자, 평면도 기준으로 이렇게 뽑고, 자, 그 다음에 우측면도 이렇게 뽑을게요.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요번에는 제가 이거를 아이에스오로 해놓고 동일하게 view를 만들어 볼게요. 자, 보시면은 view의 좌우가 이렇게 바뀌어져 있죠. 이렇게. 자, 이 부분 말고도 뭐 치수나 이런 부분에서도 좀 차이가 있는데, 어, 크게 보시면은 이런 차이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view 나오는 방향 같은 경우에는 안시하고 지스 요 두 개가 이 위쪽 형태로 나오고요. 이 아이에스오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으로 해서 이 좌우가 바뀌게끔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안시나 지스를 설정을 해놓고 view를 생성하시는 게 좋아요. 초기 설정에 가면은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설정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밑에 속성 창을 더블 클릭해서 보시게 되면은 view 속성 창이 이렇게 열리게 되는데, 여기서는 어, 내가 이 라인의 스타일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은 표시를 하고 어떤 부분은 어, 표시를 안 하겠다, 이런 것들을 어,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기본적으로 체크가 돼 있게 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view 만들 때 생성을 하겠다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이 모델 숨김선 요 같은 경우에는 체크를 안 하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숨긴 선들은 표시가 안 돼요. 이렇게. 네, 표시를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체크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표시가 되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이 모델 wireframe 같은 경우에는 이 파트에서 우리가 그 커브 기능이나 스케치 기능으로 그린 선들 있죠. 그런 선들을 표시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여기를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어, 우리가 작업하다 보면은 불필요하게 선들을 막 이렇게 그리고 안 지우고 그냥 숨겨놓은 상태, 뭐 이런 상태가 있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모델 wireframe이 체크가 돼 있으면은 그런 선들이 지저분하게 나오기 때문에 좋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근데 뭐 프레스에서 blank line을 구해서 그 라인을 표시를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그 blank line 같은 경우에는 그 wire frame이기 때문에 이 체크가 안 돼 있으면은 view 만들기 해서 딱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 blank line이 안 나오죠. 아, 선이기 때문에. 근데 선 표시를 안 하겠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안 나오는 거고, 그런 경우에는 체크를 해 주셔야겠죠. 그리고 보시면은 뭐 이쪽에 선의 굵기, 그 다음에 선의 스타일, 그 다음에 색상 등을 바꿀 수가 있고, 요런 항목들을 바꾸게 되면은 이 미리 보기 쪽에서 이 선이 어떻게 표시가 되는지를 우리가 대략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스페셜이라고 돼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정 않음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 설정된 값으로 표시가 되는 거고, 만약에 모델 색깔로 하겠다 그러면은 그 모델의 측벽 색깔로 표시가 되는 거고, 색깔 외에도 뭐 선의 굵기라든지 뭐 요런 것들까지 다 적용을 하겠다. 선의 타입이라든지, 그러면은 모델 속성으로 하게 되면은 색깔뿐만 아니라 선의 굵기라든지 이런 것도 어, 파트에 있는 상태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색상으로 하게 되면은 좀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상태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음, 뭐 접선도 뭐 동일하게 같은 색상으로 하겠다라고 하면은 색상을 동일하게 맞춰주시고요. 접선이나 이런 것들은 색상을 좀 다르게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색상표에서 바꿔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실린더 축, 표시 뭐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원통 형상에 대한, 대한 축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 쉐딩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요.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오토캐드로 파일을 뺐을 때 이런 부분에 해칭 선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Cimatron 이 도면에서 이렇게 보거나 여기서 출력하거나 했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캐드로 넘긴다라고 했을 때는 아, 음영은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음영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모델 색상으로 하게 되면은 파트에서 본 것과 동일하게 같은 색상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기본은 그냥 회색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 요런 부분도, 어, view를 생성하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것도 그 초기 설정에서 미리 세팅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보게 되면은 이 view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 속성 값을 바꿨는데 변경이 안 돼 있죠. 자, 이 부분은 자, 이 정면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view 속성 요 모양이 아래쪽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붙게 돼 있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추가적으로 view 밑에 이게 view 속성이 없는 것들은 이 main view 속성에 의해서 그 설정이 다 바뀐 거고, 이렇게 따로 붙은 거는 이 메인의 속성을 무시하고 따로 지정을, 지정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 할 때는 만약에 제가 요 구 번에 대해서 적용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요 하단에 보시면은 view 속성이라고 별도의 속성을 넣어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체크를 하고 뭐 이런 것도 이렇게 꺼볼게요. 쉐딩도 끄고 확인, 적용. 자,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 구 번에도 view 속성이라는 게 추가적으로 아, 아래쪽에 붙죠. 자, 이런 경우에는 이 메인에 있는 속성을 무시하고 여기 붙어 있는 요 속성 값으로 view를 표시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